지구인들이 치르는 기묘한 의식 방학. 방학은 분명 쉬는 기간인데 왜 다들 무거운 가방을 메고 학원을 순례할까요? 500년 전 조선의 갓 쓴 학생들도 이런 루틴을 반복했을까요? 오늘의 생각탐험 주제는 방학입니다. 조선 최고의 국립대, 성균관 유생들에게 공식적 방학은 없었습니다. 휴가 없는 주 6일제에 연간 300일 출석을 채워야 과거 응시 자격이 주어졌거든요. 출석 체크 방법도 독특했어요. 식당에 독이란 명부가 있었는데 아침, 저녁 두 끼 다 서명해야 1점, 한 끼라도 빠지면 0점이었죠. 하지만 초등교육기관인 서당은 조금 달랐습니다. 봄에 씨 뿌릴 때, 가을에 추수할 때 일손이 부족하니 아이들도 불려갔죠. 조선 학생들에게 공부와 복습은 필수였어요. 한 권의 책을 100번 읽는 건 기본. 훈장님 앞에서 책을 못 외우면 그야말로 회초리는 기본인 사회였죠. 왜 이렇게까지 했냐면 과거 시험 하나로 인생이 바뀌는 시대였거든요. 심지어 시험장에서 콧구멍에 컨닝 페이퍼를 숨기거나 대리시험까지 보는 경우도 참 많았다네요. 그럼 서양의 방학은 왜 생겼을까요? 19세기 미국 농촌 아이들은 씨 뿌리는 봄, 수확하는 가을에 쉬었고 도시 아이들은 1년 내내 학교에 다녔죠. 그런데 20세기 들어 살인적 찜통이 시작되자 도시에서는 가장 더운 70일을 방학으로 정하게 된 거예요. 한마디로 조선의 방학이 노동, 서양의 방학이 더위 대피였다면 지금 지구인들의 방학은 뭘까요? 꽉 찬 배움도 좋지만 잠시 놓는다는 방학의 진짜 의미를 새겨보는 건 어떨까요? 배움을 비우는 순간 더 큰 생각이 시작되니까요. 채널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.